맛있는 고기 오랜만에 외식 나왔어요. 맛있다, 그치?
단백질, 단백질.
어?
단백질.
너 욕할까봐 단백질 지금 선수 치는 거지. 오늘은 내가 말고 자기가 사줄 수 있어?
응?
오늘은 내가 말고 자기가 사줄 수 있어? 내가 맨날 사, 사주잖아. 월급 받은 지 얼마 안 됐잖아.
아, 그럴 거면 이렇게 많이 안 먹었지.
아니, 자기가 고기 다 먹었잖아. 단백질 먹는다고.
아, 미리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난 못 사.
왜? 아니, 한턱 쏴, 오늘. 아, 싸. 빨리, 빨리 싸.
못 사.
아, 빨리 싸. 사장님, 계산해주세요. 아씨. 그냥 남, 남편이 안, 자기 안 낸다고 그냥 나가버렸어요. 남편이 이러는 게 말이 돼요? 맞네. 어, 자기 낼 거야?
아니, 너가 내.
자기 내.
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내가 바로 계산했잖아. 아니, 살 수 있잖아, 자기가 한번.
얼마 나왔어?
구만 구천 원.
와, 너무 많이 나왔다.
자기 나한테 쓰는 게 그렇게 아까워? 자기 나한테 돈 많이 뜯어가잖아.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자기 그 나머지 생활비 다 내, 내 카드로 다 쓰고, 그리고 자기 맨날 용돈 그거 달라고 할 때 불쌍한 척 하면서 자기 돈 없다고 하고, 그런데 자기 맨날 피규어 사고 카드 사고.
나는 용돈 받는 남자잖아.
아니, 그니까 자기가 용, 나 차라리 내가 용돈 받는 게 나을 것 같아. 자기, 자기, 자기 내 거 다 쓰고.
그렇게 해, 그러면. 그럼 경제권 다 줘. 그럼 주식투자부터 다 날려버릴게.
와이프한테 한 달에 월급날에 한 번 사는 게 아깝냐고.
나 돈 많잖아.
편의점에서 나 그럼 맥주 하나만 사줘.
아, 그건 싫어.
아, 빨리!
그러면 비상지원금으로 사줄게.
감사합니다.
음.
참나, 치사하지만 고마워. 얘들 안녕. 재열이 주식 이슈로 인해서 이제 저한테 경제권이 있잖아요. 경제권이 나한테 있어서 나는 뭐 내 돈을 마음대로 쓰고 뭐 한다고 하지만 재열이 이제 협의를 해가지고 뭐 한 달에
들어가는 고정 비용이나 저금하는 비용 이런 것까지 다 협의를 해서
그 나머지에서 저의 용돈이랑 그리고 재열이의 용돈, 그 얼마 전에 또 협상을 해가지고 재열이 인센티브도 주고 있거든요. 항상 뭘 하거나 어디 갈 때면 저한테 무조건 다 돈을 내라고 해요. 써야 되는 거는 사실 제 카드나 이런 걸로 다 쓰면서 저한테 돈을 절대 안 써요.
부부라서 네 돈이 내 돈이고 너 돈이 내 돈이다 할 수 있는데.
남자친구일 때랑 남편이 됐을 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재열이가 뭐 사주고 뭐 이러는 게 옛날에 연애할 때는 좀 많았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연애 때처럼 좀 꽁냥하게 데이트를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재열이 퇴근을 하고 밤에 약간 밤 데이트? 진짜 오랜만에 연애 초기에 그런 설렘을 좀 느껴보러 원룸에 재열이가 그때 자취했을 때 그 근처에서 진짜 많이 놀았거든요. 약간 비밀 연애할 때 거기서 맨날 맨날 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거기 썸 탔을 때부터 저희 연애 초기가 담긴 그런 장소라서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는 거기를 간 적이 한 번 있었나? 거기서 좀 옛날 기억을 좀 되살리러 데이트를 나가볼 거예요. 나갈 준비를 해볼 건데 요즘에 진짜 제가 생리를 여러분, 아 그리고 진짜 이것도 이슈인데 생리를 진짜 거의 두 달째 안 했어요. 제가 뭐 스트레스 받고 나서 요즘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두 달 만에 해서 그런지 몸 컨디션 플러스 피부가,
안 나던 트러블들이 지금 막 스멀스멀 올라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제가 요즘 모공 관리는 칸도롭으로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런 트러블 같은 거 났을 때는 확실히 확 잠재워주지 않으면 번지면서 잘못 이게 아물면 흉도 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초창에 잡아야 돼요. 지금 그리고 더워가지고 얼굴도 엄청 유분기가 <laughs> 장난이 아니에요. 이럴 때 정말 트러블이랑 피지랑 모공 장난 아닌 거 아시죠? 지금 준비하기 전에 이 트러블 관리 좀 하고 나가려고요. 짜란. 이게 진짜 신기한 팩이거든요. 트러블 패치 마스크팩인데 그냥 트러블 패치처럼 조그만 게 아니라 얼굴 전체에 붙여주면 진짜 신기하게 피지가 쪽쪽쪽쪽 뽑혀 나오거든요. 요즘 진짜 좋은 게 진짜 많이 나와요, 여러분. 이거 진짜 신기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에스엔에스 광고를 해서 처음 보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사서 써본 거거든요.
그리고 피지 많은 지금 여름에 이게 붙여주면 딱이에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한 시간 정도 있다 떼주면 피지 노폐물들이 싹 뽑혀져 나와요. 모공 피지 관리를 잘 해줘야 트러블들이 안 나고, 이미 트러블이 난 데는 제일 빠르게 진정을 시켜야 흉도 안 남고,
깔끔하게 진정을 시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게 흡착팩이라서 엄청 자극적일 것 같은데 제 자체가 워낙 저자극을 쓰지 않으면 피부가 진짜 뒤집혀요. 그래서 옛날부터 저자극 제품들을 많이 소개시켜드렸는데 좋더라고요. 이게 완전 요즘 에스엔에스 핫템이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사본 일 인이었지만 만족을 한 제품이다. 그러면 집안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왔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팩이 약간 진짜 뭐랄까 딱풀처럼 굳거든요?
이렇게
아, 뭔가 착 붙어서 내 거를 다 흡수해간 느낌이랄까? 지금 피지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물을 살짝 묻혀주고 와볼게요. 여기 보면 이렇게 코 쪽이랑, 으! 개더러워! 이 코 쪽이랑 볼, 볼 쪽이랑 이 이마도 이렇게 좀 빠진 거 있고, 코가 제일 심하네. 코랑 볼, 약간 티존? 턱도 밑에 이렇게 피지가 진짜 개많이 뽑혀 나왔어요. 약간 피부가 피지들이 다 뽑혀져 나간 게 느껴지는 게, 원래 맨날 피지는 쌓이잖아요. 피지가 쌓이면 트러블의 원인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생리기간에는 특히나 또 호르몬 때문에 피지량이 갑자기 확 많아져가지고.
그런 트러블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럴 때 해주면 되게 좋은 팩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화장이 확확실히 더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과 안 가고 모공이랑 트러블 꿀템을 소개시켜드려봤고, 재열이랑도 오랜만에 설레는 <laughs> 풋풋한 그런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메이크업이 약간 뽀송뽀송하게 먹은 느낌이에요. 약간 좀 어려 보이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조금 다르게 해봤는데 나이는 어쩔 수 없나 봐요, 여러분. 육 년 전 느낌으로 하려고 조금 어려 보이게 메이크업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다 똑같죠? <laughs> 저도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좀 설레요. 옛날 그 느낌이 나, 날려나?
아, 근데 나는 이게 기동이랑도 이 컨텐츠 옛날에 했었잖아.
앞에서. 응.
뭔지 알지?
응.
옛날 사무실 찾아가기.
어어.
아, 그때도 시큰둥했거든 사실. 나는 추억이라는 게 없는 사람이야. 나는 현재를 살아가는 친구야.
아, 난 거기 가고 싶은데?
어디?
우리 옛날에 자주 먹었던 삼겹살집에서 사장님이 우리 기억할지.
거기 촬영도 했었나?
아, 근데 그때는 우리 사귀는 거 발표 안 할 때 아니야?
아, 우리 언제 발표했더라? 이사하고 발표했냐 우리?
우리 이사하고 발표했어.
아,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그냥 비밀 연애를 하고 있었던 거야.
아,
자기 남사친 밥 해주러 가고 그, 그때 그때는 <laughs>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안 사귈 때지 않았어?
그때 만나고 있었나요? 그때
그때 약간 그냥 저희가 사귀자고 말을 안 해가지고 말을 안 하고 사귀어가지고 사실 언제부턴가 사귄 건지는 사실 애매하긴 해요. 근데 내가 요즘에 옛날 영상을 많이 보잖아. 근데 옛날에 그 풋풋함이 진짜 우리가 많이 사라졌더라.
저기 언제까지 풋풋하게?
아니, <laughs> 아니 그래도 이런 거 좀 풋풋한 느낌이 좀 있어야지 좋지. 설렘도 있고 가끔은 매일매일 설렐 순 없지만.
자기야, 모든 사람은 변해.
응? <laughs> 변하지.
아, 내가 내가 변했듯
나는? 나는 변했어?
자기도 많이 변했지.
나 얼마나 변- 뭐가 변했는데?
늙었잖아.
아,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가 이제 제가 살았던, 제이와 첫 동거를 했던
아, 동, 동거는 아니고 그냥 제가 집을 점유하고 있죠. 옛날에 숨겼는데 이제 다 말할 수 있네. 응.
원룸인데, 좁은 좁은 원룸, 제가 처음으로 자취를 하는 곳인데,
그 남사친 집밥 해주러 간 거기.
어느 날 갑자기 짝사랑하는 제이 씨가 술 먹고 저희 집에 찾아온 거야.
응. 응. <laughs>
대체 무슨 생각이었던 거야 그때?
아니, 자기가 나 꼬셨잖아. 플스 사줄까? 플레이스테이션 집에 사줄까? 이렇게 해가지고 플스하러 와 하고 꼬셨잖아.
플스하러 온 건 아니잖아. 그날 플스 안 했잖아.
아니, 그니까 그 뭐 했어?
딴 거.
아니, 플스하러 오라고 자기가 먼저 그랬잖아. 근데 내가 편입학원 끝나고 집 가는데 전화해가지고 집에, 집에 플레이스테이션 있는데 플레이스테이션 하러 올래?
아니 그건 맞는데, 그건 맞는데,
이랬잖아, 자기가.
그건 맞는데 너 플스 안 했잖아.
<laughs> 뭘 순수한 척이야.
순수한 척 하지 말고.
오, 여기 비에이치 시켰다. 비에이치씨 생겼다, 자기야. 여기가 그 원룸입니다. 아, 추억 진짜 새록새록이다. 아, 여기가 반찬 가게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긴 없어졌네.
아, 반찬 가게 없어졌네 진짜.
없어졌어.
반찬 가게에서 제가 제일 배고프다 그러면 점심시간에 회사에서 나와서 반찬 사주고 밥 싸들고 와가지고 제이 먹이고, 아프다 그러면 제이 먹이고 했는데
네. 맨날 점심시간에. 와. 나도 한 시간 있다 갔는데, 점심시간 딱.
아찔하네요.
뭐가 아찔해.
엄청 추워.
어? 여기서 현서랑 술 먹었던 데네.
그래서 술, 현상 술 많이 먹었지.
초창기 때 현서가 나한테 편의점 같이 가면서 우리 제이 울리면 너 죽는다 이랬었거든.
어. 어.
개 오글거리는.
<laughs> 근데 개 많이 울렸네.
개 많이 죽어야겠네.
<laughs> 개 많이 죽어야겠네.
아, 여기 맞아. 여기서 빨래 진짜 많이 했는데. 헐, 이거 그때일걸? 기동이한테 얘기할까 말까 얘기했을 때?
왜 저희는 진짜 자주 가던 삼겹살집이 있거든요. 엄청 아주머니 친절하신.
그러면 저희 좋아했어요.
맞아.
지금 가면 기억을 하실까?
모르시지 않을까?
거의 칠 년 됐는데.
어, 저기 아니야? 열려있는데? 와.
다른 거 아니야?
어, 그러게. 한번 물어봐봐.
원래 마감했죠? 열두 시 반이라는데.
열두 시 반까지 빨리 먹고 갈까, 아니면?
지금 몇 시인데?
사장님 똑같으신 거지.
어. 팔도 비빔면.
어, 그래, 맞아. 비빔면도 많이 먹었어, 그래서.
어, 어.
<laughs> 갑자기 텐션이 좀 좋아졌네, 자기야.
아, 진짜 옛날에 기억난다.
기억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지요? 오랜만에 왔지요?
어, 저희, 저희 기억하세요, 혹시?
하지요?
어, 진짜요?
에이, 저희.
내가 얼굴 보고 끝났다 소리를 안 한 거야.
아, 진짜요?
안 그랬으면 끝났어야지. 나 지금 이거 봐. 이거 하기 치고 처음인데.
에? 저 칠 년도 됐는데 넘었는데?
아유, 기억하지?
네. 진짜요?
그럼.
저희 막.
안 그랬으면 끝났어요 이래.
아, 아.
진짜요? 저 옛날에 처음에 사귀었을 때 왔어요. 지금은 결혼했어요, 저희.
어, 결혼했어요?
네.
축하해요.
<laughs>
따님인가? 아드님인가?
우리 딸도 올해 결혼해.
따님 맞죠?
아, 아, 진짜요?
따님 막 여기 오고 가셨었는데?
어, 십일월에 결혼해.
아, 아, 예쁘셨던 것 같은데?
좀 그랬던 것 같아.
그치? 예쁘셨어.
아유, 못지않게 이쁘거든.
아니, <laughs> 아니 제가 기억이, 기억해요.
아유.
너무 사장님 닮아서 예쁘셔가지고.
그때도 얘만 예뻐하고 저는 별로 안 예뻐하셨어요.
<laughs> 연애 때처럼 구워주네.
어?
연애 때처럼 구워줘.
이거 내가 안 먹었던 것 같은데.
자기의 딱 그 sweet함은 육 개월 가긴 했어.
더 갔어, 일 년은 갔어.
일 년은 갔나?
어쨌든 안 잊어먹고 와줘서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칠 년, 육 년이니까.
칠 년, 육, 칠 년이니까.
아, 난 기억 당연히 못 하셨잖아, 근데.
아니, 근데 약간 어어어어 어, 어.
근데 좀 얼굴 보면 낯 이거 하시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아, 칠 년 만에 보니까 반말을 못하겠고 약간 존댓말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옛날 얘기 좀 더 해보자.
뭔 얘기할 건데.
추억 여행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때 기억나?
보더라?
이거 <laughs> 기억이 안 나? 이거 진짜 기억 안 나?
어디 간 거 같은데?
야.
아, 그거네. 웨딩 사진 찍은 거 아니야?
웨딩 사진?
아, 첫연애 때.
이거 육 년.
아니, 여기서 우리 웨딩 사진 찍었잖아.
어, 그래서, 그래서 그때 간 거잖아. 웨딩 사진 찍어서.
용마랜드 아니야, 용마랜드?
그래, 용마랜드에서 웨딩 사진 찍은 이유가 이때 첫 연애 때 이때 가가지고 간 거잖아.
야, 이때 젊다.
아, 이거, 이건 우리 프로필 사진 찍었을 때.
이거 되게 사람들이 예뻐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아, 이때 뭔가 감정이 생각난다.
기, 기억나지?
이때 진짜, 진짜 사랑했었는데. 내 여자친구.
자기가 손수 의상을 다 준비해가지고 옷도 사러 같이 가고 소품이랑 이거 앞치마랑 자기가 다 준비했어.
음, 음.
예쁘게 찍고 싶다고.
그때 하고 싶은 거 다 해서 이제 하, 하고 싶은 게 없나 봐.
아, 나 근데 이때 좋았어. 이때 그래서 아주 기억이 나. 나 원래 기억력 별로 안 좋잖아.
음, 아, 이때 감정이 나. 이걸 되게 하고, 하고 싶었어.
이때 감정 기억나? 그래?
하고 나니까 좀 많이 해소가 됐던 것 같은 기분.
아, 왠지 이때 이후로 좀 많이 달라졌더라.
아, 아, 안 봐, 안 봐, 안 봐.
아, 왜?
키스하는 거 아니야?
맞아.
어우, 토할 거야. 아, 하지 마. 아,
자기 그 원룸집에서 그거 했을 때. 어, 어, 어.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와, 진짜 못생겼다. 귀여웠어. 순수한 사람이었지. 지금랑 똑같긴 해, 근데.
자기가 좋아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야.
그런가 봐. 많이 좋아했네, 자기.
팬티 도둑으로 신고한다.
아, 이거, 이거 빨래에서 하고 왔을 때 자기가 내 팬티 계속 쓰는 거잖아.
이놈, 이놈, 몇 개를 쓴 거야? 어, 팬티 도둑으로 신고한다. 이놈, 이놈, 몇 개를 쓴 거야? 모기 같아.
<laughs>
만나 안 만나?
나 근데 진짜 말랐다.
진짜 몰랐지. 좋아했네 자기.
자기 근데 오늘 그냥 바로 잠이 와? 오늘 추억에 있어서 나랑 같이 자고 싶지 않아? 자라 자라. 제주도나 가 빨리. 빨리 그냥 꺼져버려.
그 제주도 아린이랑 같이 갔는데 괜찮아? <laughs> 아니 왜? 너가 꼬리치긴 했어.
그게 무슨 망언이세요?
이거 짠! 이게 제가 머리쳤나봐요? 근데 아린이가 진짜 자기 비서야?
어?
자기 비서야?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야. 자기 비서냐고.
비슷한 거야. 비서가 그 뭐, 내 개인 비서냐 그냥 직원인데 좀 좀 내 옆에 붙어가지고 좀 같이 하는 거지.
붙어서?
나 오늘 촬영도 아린이 집 갔다 왔는데? 집들이.
집들이?
응.
아, 자기만? 아, 자기 팩해줄라 했는데 안 되겠다. 내, 내.
연재랑 같이 갔어.
<laughs> 아, 넌제? 아, 넌제? 아, 넌제면 괜찮긴 하지.
둘이 술 먹는데 난 술도 안 먹었어.
자기가 그 볼짠 때문에 안 한 거겠지.
된다고.
볼짠 또 할까봐.
또 해도 돼 이번에?
내 여행 가서?
어. 카메라 없을 때.
잘해봐.
희연이랑 뽀링이랑 같이 가는데 시간을 다르게 알려줬거든?
어. 응. 어.
둘은 비행기가 늦어서 못 올 거야.
늦어? 아.
어쩔 수 없이 아린이랑 일박 이일 제주도 출장을.
진짜, 진짜 진심이야?
어?
진짜 진심이야?
그게 컨텐츠야.
진짜로?
어,
진짜 진심으로 콘텐츠야?
어, 어.
진짜로? 왜 그 잘못 알려준 건데?
그게 컨텐츠니까.
자기가 그럼 짠 콘텐츠잖아.
어,
그러니까 자기가 아린이랑 둘이 가고 싶어서 짠 콘텐츠라는 거야.
어,
지, 진짜로? 진짜 진심이야?
어. 미리 얘기할 걸 그랬나?
진짜로?
어. 그 같이 짠 거야, 재승이랑.
왜 따돌려요, 동생을 굳이?
그게 웃기잖아.
왜? 뭐가 웃겨?
내가 같이 가고 싶어서.
둘이 가고 싶어서?
어.
둘이 왜 가고 싶은데?
그런 컨셉인 거지.
컨셉?
어.
컨셉?
실제로 가고 싶겠냐? 미리 말했어야 돼?
진짜 진짜로?
나 진짜 미리 말했어야 돼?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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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는 거야.
나도 진짜 진짜 물어보는 건데 미리 말했어야 돼?
말해줄 수 있지 않아 이거는? 내가 가는 것도 아닌데?
왜? 촬영인데?
아,
아, 내가 둘이 가겠냐?
아, 걔. 아 진짜인 줄 알았잖아.
아니, 내가 둘이 가겠냐고, 상식적으로.
진짜 진짜지 근데.
그럼 내가 미리 너한테 얘기라도 했겠지.
안 한다 지금 얘기해야 돼? 이랬잖아.
장난이지.
넌 죽어. 죽어라. 죽어라. 희연이랑 보링이한테 그 캠 달아서 보내야겠다.
눈동자에 캠 달아서 보낼게, 안경에.
알았어.
어, 알겠지?
희연이랑 보링이가 비행기 탈 수 있다면? 야, 나 자야 돼. 나 내일 아린이랑 놀려면 체력 아껴야 돼. 야, 좀 가, 이제. 가게.
아, 내 아린이 만나려고 관리해야지.
아, 인정띠. <laughs>
내가 관리해줄게.
나 자는데 머리 밀어버리는 거 아니야? 야, 눈이 안 보이는데 이게 정상이야?
요즘엔 실명시키는 팩이라서.
<laughs> 눈이 안 보여.
아니, 그, 그, 신경 쓰면 안 돼. 아니야, 됐어, 됐어. 그 훈련해.
이쁜 게 재면, 아린이는 유지며
응. 난?
좀 너무 좋지.
알았어, 아니, 아니.
귀가 집에 가세요. 예쁜 게 재면, 너는 귀가 좋지. 희연이는 표창장 수여.
야, 바람남, 겉대봐.
응?
어, 굳었네. 자기 나 아무것도 안 보이지?
응.
이게 물에 한번 묻혀봐봐.
물을? 이게 다 뭐야?
아, 자기, 자기 나보다 피지가 너무 많은데? 아, 이게 너무 심각하지 않아, 자기야? 코랑 볼이랑 턱이랑 진짜 심하네.
주변이랑 턱이랑 이 미간이랑
어, 그러네. 이마랑 딱 자기 그 딱 유분기만 티는 엄청 심한데?
음, 이거 다 피지야?
어. 이게 어쨌든 한 시간 동안 붙이고만 있으면 되잖아. 그래가지고 원래는 막 얼굴 비비고 뭐 하고 뭐 하고 다 해야 되는데.
샤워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피지 뺐으니까?
어, 사후 관리 해드릴게요.
원래 이런 거는 피지를 뺀 다음에 더 중요한 거야.
오, 뷰티 인플루언서 다 되셨네요.
음.
이옴 패드랑 앰플인데 이거는 자극적이지 않게 관리를 할 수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코를 많이 하셨으니까요. 잠시만 이렇게 있다가 열감 좀 내려주고. 제가 트러블 관련된 앰플을 많이 써봤는데 기름져도 안 되고 너무 건조해도 안 되고 이런 느낌인데 이건 딱 그 중간이야. 내가 이번 생리 두 달 만에 해가지고 피부가 엄청 뒤집힌 거야. 그래서 이걸 해줬더니 진짜 훨씬 많이 진정해졌어. 마스크팩 근데 신기하지 않아, 자기야? 원래 코팩만 이런 마스크팩들이 있거든.
음.
약간 석유왕자에서 다시 평민으로 돌아오셨어요.
Yeah, he sets my body in motion. He just, he knows how to turn things up. And he knows what gets me going. Yeah, like a little text saying, hey, what's up?